흑산도 자연산 담치입니다. 담치가 굉장히 싱싱하고 좋고요. 담치는 국물이 정말 끝내줍니다. 지금은 홍합탕식으로 드셔야 되고요. 사시미 병어입니다. 한 상자에 마흔 마리씩 들어가는 사시미 병어고요. 어, 가장 많이 나가는 사이즈 중에 하나입니다. 어, 사시미 병어 횟감 가능하고요. 안강망배에서 조업했습니다. 그리고 삼십미 병어입니다. 한 상자에 삼십 마리씩 들어가는 삼십미 병어. 어, 안강망배에서 조업했고요. 정말 싱싱하고 맛이 좋습니다. 어, 제수용 병어 중에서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삼십미 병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십미 병어고요. 그리고 오미 파갈치입니다. 한 상자에 다섯 마리씩 들어가는 오미 파갈치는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마리당 칠백 그램 전후로 들어가고 있고요. 파갈치 원하신 분들은 파갈치만 굉장히 많이 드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미 정품, 한 상자에 다섯 마리씩 들어가는 오미 정품이고요. 어, 마리당 칠백 그램 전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오미갈치는요, 정품입니다. 안강망배에서 조, 조업했고요. 그리고 목포 참조기, 바라조기입니다. 가장 맛있는 참조기를 말씀드리자면 바로 바라조기입니다. 목포 참조기 바라조기의 모습입니다. 정말 고소하고요. 그리고 목포 하루입판장에 이렇게 민어들이 나왔습니다. 오늘도 민어가 굉장히 저렴한데요. 민어가 많이 가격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민어 가격 보이시죠? 지금은 암치하고 수치하고 구별돼서 입판이 이루어집니다. 지금은 수치 민어를 드셔야 되는데요. 수치 민어가 살이 훨씬 더 단단하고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수치 민어를 드시고 계십니다. 저희가 통으로 보내거나 아니면 포 떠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원하는 대로 다 보내드리고 있고요. 어, 민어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민어는 버릴 게 없는 생선이어서 저희가 드실 수 있는 것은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민어 그만큼 싱싱하고 맛이 좋습니다. 보시는 저희는 올 수치로 입판을 받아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그만큼 싱싱하고 좋습니다. 가격이 많이 떨어졌다 보니까 정말 저렴합니다. 그만큼 지금 가격이 많이 떨어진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